빨간색 하트 602 빨간색 하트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육콩이님 어서와요. 어서와 육콩이님.
존나 머드네 존나 머드네 존나 머드네 존나 머드네 존나 머드네 존나 머드네 조.
뭘 존나 못 또? 아니 뭘 존나게 못 또 잘 두는데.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육콩이님. 8단 가는데 뭘 존나게 못 또 잘 두는데. 저 이거요. 와, <laughs> 참 진짜 정말 환장하겠다 진짜. 이중과에 들고 보세요 지금. <laughs> 아니 여길 왜 먹여치고 있는데 지금. 와, 이 친구가 참 정말 개그치는데. 아니 거길 왜 먹여치고 있습니까 지금? <laughs> 와, 이거 던졌습니다 얘가. 단수 치면 따도 단수인데 뭐하냐 지금 얘가. 4연승 갑니다. 와, 너 환장하겠다, 환장하겠다 이거.